아, 오골계네. 오골계는 얼마야, 어머니? 한 마리에? 10,000원? 오골계는 10,000원. 이거 한 달 된 거예요?
한 달 넘었어요.
한 달 넘었어요. 예. 아이고, 뿔각지네. 야. 아, 좋네. 요건 토종닭이고요?
예.
토종닭 얼마? 10,000원?
10,000원.
10,000원. 토종닭도 10,000원. 아따, 날래게 생겼네. 이것도 토종닭인가요?
이거는 맞다.
아, 맞닭. 맞닭은 이제 맛있는가요?
예.
이것도 10,000원?
8,000원.
8,000원. 맞닭은 8,000원. 요건 청게인가요?
예.
청게. 청게는 10,000원이요?
11,000원.
11,000원. 청게가 제일 비싸네요.
예.
청게는 11,000원. 또 맞닭은 8,000원. 맛있는 닭이고요. 토종닭 10,000원. 또 오골계 10,000원씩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아, 병아리 때 뿅뿅뿅. 오늘 아, 따뜻하게.